아빠 왔어?
아, 주차했어.
주차하고 왔어?
아, 간신히 했어, 간신히.
주차야?
야, 이게 자리가 없어가지고.
<laughs> 나?
너는 뭐 복장이 그래? 어.
추워.
춥다고? 난 더운데.
<laughs> 무튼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드디어 인천공항에 왔네 왔어.
아, 이제 출발하게 됐네. <laughs>
드디어 간다, 드디어 가. 아, 야, 그나저나 우리 짐 좀 보세요.
와, 이번엔 웬 짐이 이래 많어.
그러게.
아, 이게 시원치 않아, 이게.
그러니까. 무튼 아빠 얼른 짐 붙이러 갑시다.
가자.
가자.
어디야?
A. 아빠 근데 배고파?
배 엄청 고프지?
<laughs> 점심 안 먹었지?
아, 점심 안 먹고 주차하고 걸어오느라고 배고파서 혼나.
그러면 짐을 붙이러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비즈니스 짐 붙이는 데야?
그렇습니다. 얼른 가봅시다.
어, 가자.
비즈니스석이 좀 좋은 게 보통은 카운터가 3시간 전에 오픈인데 여기는 아무 때나 짐 붙일 수 있다.
좋지, 좋네.
어, 좋지. 얼른 들어갑시다. 뉴욕이요. 뉴욕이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자, 갑시다요.
이거 그냥 가자, 그럼.
가자.
빨리 라운지 가야 돼. 배고파.
<laughs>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나도 배고파. 우와, 인천공항 이렇게 사람 없는 거 처음 보네.
아, 난 라운지 가가지고 샤워부터 해야 되겠다.
샤워?
주차하고 와가지고 땀이 났어.
그래? 샤워해요?
아, 배가 고파서 샤워할 수 있을까?
<laughs> 와우, 샤워, 샤워.
나 바로 샤워 먼저 할까?
아, 그래. 나도 아빠 샤워실 구경 한번 하자, 그럼.
그래? <laughs>
빠라바람빰.
심플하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샤워실에서 인사합니다.
자, 여기 body wash, 샴푸, 린스. 오, 되게 잘 돼 있다.
그래?
그리고 뭐 수건 있고, 뭐 옷걸이 있고. 그러면 샤워를 잘 하시고. <laughs> 알았다.
알았다. 난 샤워하고 간다.
2분 안에 하고 와.
알았다, 알았다.
<laughs> 안녕.
어.
여기는 샐러드 종류인 것 같고요. 햄치즈 샌드위치, 각종 빵들이 있네요. 너무 맛있겠다. 이제 빵만 봐도 배가 고파요. <laughs> 딸기잼, 닭죽과 스프가 있네요. 오, 스프 맛있겠다. 우와, 닭죽도 맛있겠다요. 뽀모도로 파스타가 있습니다. 크림 꿔바로, 음료 코너, 커피 코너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웨지 감자 튀김, 그리고 빠질 수 없는 컵라면. 네. <laughs> 음식은 이게 다인 것 같아요. 짠! 여러분, 여기가 아시아나항공 주류 코너입니다. 얘는 처음 보네? 몇 도야? <gasps> 43도? 오, 짱이다. 오, 잭 다니엘. 오, 바카디. 오, 스미노프. 레드 와인 두 종류가 있고요. 화이트 와인도 두 종류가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생맥주 기계, 이 컵을 여기 꽂으면 아래에서부터 이렇게 차오르는 기계가 있네요. <laughs> 어느새 샤워를 하고 와서 음식을 이렇게 나르고 계십니까?
아, 샤워하니까 시원하고 좋네.
<laughs> 그래?
아, 이건 뭐 나 처음 보는 건데 어디 있었나? 이거 네 거 맛 좀 보자.
그래. 먹어봐. 후추도 살짝 뿌려왔어.
응? 응?
어때? 맛있어? 여러분, 그 사이에 저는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풀떼기 두 접시랑요. 그 다음에 음식들 조금 가져왔고요. 그 다음에 죽. 그리고 빠질 수 없는 여기 화이트 와인 두 종을 준비해왔습니다. 헤헤헤. 아빠, 우리 무튼 맛있게 먹어봅시다.
그래, 여행 재밌게 해보자.
짠!
짠.
<laughs> 여러분도 짠!
짠.
헤헤.
어, 향기가 좋네.
응.
배고파서 죽을 먼저 먹겠다.
<laughs> 아빠 오늘 진짜 배고플 것 같더라.
아, 주차하기 힘들어서 그래?
이거 맛있다. 이게 마라래, 마라.
그래?
쓴 게 좋은 거야. 아, 그 치커리도 있네. 그 치커리 약간 색깔이 까만 것 같다. 기내식 기대돼. 근데 여기 게 맛있나? 기내식이 맛있나? 어느 게 더?
기내식이 훨씬 맛있지.
기내식이 더 맛있어?
아, 응.
그럼 이거 조금 먹어야 되잖아.
이건 점심.
<laughs>
그 저녁.
여기서도 많이 먹고 거기서도 많이 먹어야 되겠다.
어, 응.
이 차로 가져왔어.
뭘 되게 부지런히 왔다 갔다 하네? <laughs> 오, 2차에 야채가 등장했슈? 스파게티, 닭볶음, 야채.
스파게티, 야채볶음. 단호박 샌드위치 궁금해서 하나 가져와 봤어.
잘했어요.
단호박 맛이 나네?
<laughs> 달아?
많이 안 달아.
그래.
뭘 또 가져왔어?
하고, 그다음에 이거 있잖아, 하이볼.
와인 좋아하네. 하이볼?
어.
뭐야? 어디서 맛있게 먹어.
그러는 아빠는 그것도 뭡니까? <laughs>
커피 가져왔어.
이게 커피야?
아, 이거 커피하고 이거 함께 먹어야 맛있지.
아. 일단 여기 좀 얘를 넣어보자.
그러니까 자는 여기다가 술을 두 잔을 갖다 놓고 또 어딜 간 거야? 이건 뭐야? 야, 니는 칵테일하고 와인은 갖다 놓고 또 어딜 갔다 온 거야?
안주, 안주. 안주.
안주?
어.
여기 안주 있잖아.
아, 얘도 얘인데 얘 이거 튀김류 하나 먹고 싶었어.
그게 감자튀김이야, 구이야?
아, 내가 배 엄청 부르다잖아. 저기 술 가지러 가는데 배가 쑥 꺼져가지고 갑자기 급 배고픈 거야. 그래갖고 지금 이거 가져온 거야.
야채가 내려갔어?
어, 얘 완전 헛배 부른 거 있잖아.
아,
맞다.
쟤는 또 어디 가는 거야? 참 되게 바쁘네. 아니, 뭘 또 가져와? 아, 여기 뭐 잔뜩 갖다 놓고.
아니, 빵, 빵. 아, 내가 이거 구워놓고 까먹어가지고.
이거 가져갔다가 거기다 빵만 더 얹어왔구만.
어, 빵만 더 얹어왔어. 아니, 내가 구워놓고는 얘 만들고 온 거야, 모르고.
아, 감자튀김?
응, 웨지 감자.
응?
먹어봐, 맛있어.
<laughs> 맛있다.
맛있지? <laughs>
옛날에 많이 먹어봤어. 아유, 술이 쓰다. 맛이 없다.
맛있는데?
이제 탑승이야.
가는 기야.
<laughs> 설렌다, 설레.
설렌다 설레. 실컷 먹었다 라운지에서.
아, 이거 몇 시간을 먹은 거야?
몰라. <laughs>
나는 몇 접시를 먹었는지 세다가 잊어버렸어.
난 마지막에 탄산수만 4캔을 먹었네. <laughs>
뭐 탄산수로 그래 마시나?
탄산수 좋아해. <laughs> 호떡 땡겨?
뭐, 딱 맛있겠다.
<laughs>
<laughs> 와, 자리 되게 편하다. 우와, 다리 쭉 뻗고 얼마나 좋아. 아유, 아이고, 목이 깎아지네.
아이고, 짐이나 지키시오.
알았다. 잘 갔다 와, 잘 갔다 와. 또 이상한 걸음이 여기서 나타나네. 아, 드디어 타는 거야.
좋다 좋아.
다 좋아.
기대가 됩니다잉. 네, 여러분 저희 뉴욕 갑니다 드디어.
갑니다. <laughs>
예. 됐다, 가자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요 들어가요.
진짜 가네.
진짜 간다 뉴욕.
되게 신난 모양이다.
나?
어휴.
<laughs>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여기가 우리 자리입니다.
아, 오이. 짐을 어디다 놓을 거야?
위에 놔야지. 일단 저희 짐 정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빠는 언제 또 그렇게 받았대요?
Welcome water?
웰컴.
너는 뭐야? 샴페인?
샴페인. 짠.
응.
오.
좋네. <laughs> 근데 여긴 뭐야?
뭐?
이리로 싸울 수 있잖아. 요렇게 하면 안 싸우지만 요렇게 하면 싸우잖아.
늘 싸우지.
그러니까 이게 위까지 올라와야지.
<laughs> 없어 없어.
왜 이게
그러니까 이거밖에 없다고. 아이그너 제품이고요, 여러분. 뭐 별건 없네요.
폰 안 되는 거야 벌써?
뭐 그런 거 있고요. 빗이랑 수면안대, 양말 있습니다. 별건 없네요.
뭐 쓸만해?
오, 뭐 볼 거 많다. 영화. 범죄도시 3 있다.
한국 영화야?
이거 30일 이것도 재밌다는데.
범죄 영화 3?
살인자의 기억법 이것도 아빠 봤던 건데 재밌어. 난 뭘 보지?
예.
예.
<laughs>
그런데 네 발등에는 뭐 대일밴드 파티라고 있냐?
아, 저거 새 신발 샀더니 너무 아파가지고.
나는 괜찮은데.
그래, 난 아파.
지금부터 범죄도시 3를 보겠어.
보세요, 많이 보세요. 뭘 먹지? 양식, 한식. 나는 당연히 양식이야.
이건 저녁, 이건 저녁.
골랐다. 히히.
배가 좀 꺼졌어?
배 고파 죽겠어. 나 볼 꺼진 거 안 보여? 배가 꺼진 것만큼 볼이 꺼졌어.
맨날 한 끼 먹으니까 꺼져 있지. 예.
야, 맛있겠다. 네. 여러분, 게살 샐러드래요. 뭐야 이게? 오, 이게 진짜 게살인가? 아니, 뭐 벌써 다 먹었대?
샐러드가 맛있네.
맛있어? 여기 담아줘. 네, 감사합니다. <laughs> 스프 나왔어요.
스프 맛있어요.
<laughs> 빵. 빵 찍어 먹으면 맛있겠다.
아, 나도 지금 그러려고 그러는데.
<laughs> 나 이거 안 먹을래. 아빠 먹어.
극방에
마음에 안 들어.
이거 먹어봐.
맛있다.
맛있어?
맛있는데?
야, 이게 해산물 볶음?
아, 해산물 구이?
해산물 구이?
맛있겠다.
본 거 같지 않은데?
맛있겠다. 나 먹고 싶어요.
다 먹어.
헤헤. 이거 먹어.
살이 얼마나 부드러운지. 살이 살살 녹는다.
그래?
굉장히 맛있다.
맛있어? 소스가 맛있는 것 같아.
아, 소스가 맛있어. 아, 이게 저 가자미 이런가 보다.
양은 참 얼마 안 된다, 근데, 그제?
손님 말씀하신
아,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네.
아, 네가 좋아하는 스테이크.
와, 스테이크 나왔다. 여기 트러플이라고 해서 여기 트러플이 진짜로 들어갔어요. 세계 3대 진미 트러플. <laughs> 그러면 스테이크 나눔이 있겠습니다.
왜 이래 날 많이 줘?
스톱, 가져가. 됐어.
아빠와 스테이크 새우 교환을 했어요. 아, 네, 이거 하나 먹는 네.
고기가 부드러워.
맛있어?
응.
겨자 소스 있는데. 다음 코스 치즈가 나왔어요. 디저트 와인, 포트 와인이라고 주셨는데 그냥 먹는 거. 생당근 맛. 디저트로 과일을 시켰는데 케이크가 나왔다.
이게 더 맛있는 거야.
<laughs> 먹어요.
예, 이거 다 치워주세요. 예.
아, 이제 보니 아빠가 먹고 싶어서 이거 그냥 놓으라 했구만.
달기는 매우 달다. 아, 이거 시킬 걸.
와, 배가 터질 것 같아.
넌 계속 먹을 거야.
냉.
<laughs> 많이 즐겨?
냉.
나는 잘 거다.
잘 자.
뭐냐?
안녕히 가시오. 여러분, 저는 여기 탄산수, 안주, 사탕까지 놓고 좀 더 밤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잘 잤어?
엄청 잘 잤지?
<laughs> 나도
니도 푹 자는 것 같던데?
완전 뻗었어.
<laughs>
화장실만 몇 번 갔다 오고. 와,
잠을 자도 자도 밤이네.
진짜. 그러니까. 와, 이거 완전 토마토. 이거 그거 없다. 설탕 없다. 와, 100% 토마토. 까만 거랑
이게 뭘까?
치즈, 모짜렐라, 바질 토마토 카프레제 샐러드.
이야, 이거 맛있겠다, 이거.
이거 먹긴 좀. <laughs> 어때? 맛있어? <laughs>
들고 먹어야 되겠어. 예.
어.
예, 감사합니다.
우와, 맛있겠다. 우와, 초계국수. <laughs> 맛있겠다. 그치?
조개국수가 닭국수인가?
어, 나와봐, 나와봐. 사진 좀 찍자.
내게 더 맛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게? 낙지새우찜이?
다?
<laughs> 똑같은 메뉴거든요? <laughs>
새콤하다.
맛있지?
응. 김치 맛있다. 응. 아, 닭국수 맛있다. 되게 맛있어.
<laughs>
응?
아, 이걸 먹고 힘내서 입국 심사를 받아야지. <laughs>
음. 아, 이 커피 맛 좋다.
그래?
응. 이 커피 맛 좋아.
커피에 케이크도 잘 어울리겠는데?
달콤하고 씁쓸하고. 아,
아무튼 이따가 이제 무사히 내일 착륙해서 이제 입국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그래야지.
악명 높은 JFK 입국. <laughs> 입국 심사가 무사히 끝나길 바라며 뉴욕 도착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뿅.
드디어 도착했다. <laughs>
<laughs> 어, 걱정했는데 수월하게 저 입국을 했네.
야, 고생했다. 진짜 수월하게. 아, 거울.
아이고, 뭐 입국이 되느니 안 되느니.
똥껍질 먹어가지고 우리가 먹었다.
야, 입국 거부당할까봐 그냥 이 예상 질문지까지
세컨더리룸 끌려갔을 때 버전까지 준비.
응? 출력해가지고 공부하느라고 난리치더니 뭐 별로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바로 어?
아, 드디어 왔다. 안 물어봐.
바로 그냥 승인 눌러가지고 들어왔네.
나는 손가락 이거 지문 찍잖아.
응, 응, 응.
이거 못 빼니 해. 그래갖고 나는 비었다. 그랬더니 오, 오케이. <laughs> 그래서 지문 다 찍고 왔다요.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열 손가락 지문 찍고 왔다.
<laughs>
그거고 택시비는 얼마 줬어?
예약금?
어,
예약금 20달러 내가 냈고, 그다음에 115달러, 총 135달러라 135달러만 내면 되는데 팁도 다 포함, 톨비 다 포함이란 말이야.
어, 어, 어.
그래서 그냥 내가 120 줬거든.
잘했다.
근데 이제 마음에 안 든 거야, 저 사람은.
아,
그러니까 내가 인사했는데 씻고 가는 거야. 아빠가 안녕히 계세요 한 번 더 하니까 에 이렇게 간 거야. 응.
아. TV 마음에 안 들었던 모양이네.
아이, 근데 지금 택시비 약 20만 원을 주고 왔어. 조용히 해. 뭘 더 얼마나 주라고.
아이씨. 아, 니는 뭐 이 방을 네 방 할 거야?
내 방 할 거야?
우리 뭐 에어컨 따로 있네.
아, 에어컨 따로 있는데 뭐 도대체 여기는 사람이 8명이 자라는 거야? 뭐 비계가 몇 개야? <laughs> 비계가 몇 개야?
베개만 잔뜩 있네.
내 말이? 아이고야, 이거 뭐야 이거.
춥다. <laughs> 바깥에 22도야.
화장실. 오, 좋아요, 좋아요.
물은 잘 빠지나 모르겠다.
잘 빠지겠지? 뭐 이거는 이렇고 수건이 더 없나? 수건을 찾아보자.
이건
여기 있다, 수건.
수건 있어?
응. 적당히 빨래 할 만큼.
어우, 수건 많이 있네.
뭐. 그렇고.
그래도 비교적 깨끗하다.
그치. 오! <laughs> 아빠.
싱크대 물도 잘 빠지네.
웰컴 음료와 초콜릿이 참 간소하다. <laughs> 이 뭐이?
어,
얘 내려와야 될 거야.
전자레인지 네가 키가 작아서 안 되는가 봐.
저기서 내려오다 얼굴에 들러엎겠다. 아, 냄비 확인.
뭐 주전자하고 토스트기밖에 없네.
냄비가, 아이고, 저 냄비 좀 크다.
오, 저 냄비 크다. 저거 우리 하나 가져왔으니까.
프라이팬. 프라이팬.
이 냄비.
채도 있네.
가스지 이거?
오, 그릇 접시. 밥 담아 먹으면 되고.
뭐 여긴 그래도 기본적으로 잘 갖춰져 있네.
그래.
커피잔도 있고. 됐다.
커피도 있어.
아.
지금 벌써 새벽 1시간 넘었어요.
아이고, 한국에선 낮이야.
낮이지.
아이고, 무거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무겁지? 전자레인지 원래 되게 무거워.
아, 무거워.
대충 아빠 무튼 이래 놓고 우리 짐 정리하고 이제 좀 오늘은 쉽시다.
그래, 쉬어야지.
쉬어야지. 네, 여러분, 저희 이렇게 무사히 뉴욕에 잘 도착했고요. 저희 이제 좀 정리하고 이제 또 다음 영상에서 새로운 또 뉴욕의 모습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 <laughs>
예. <laughs> 여기가 아빠 방이요.